안녕하십니까. 저는 NSV 농신카페 매니저 배우라입니다. 오늘은 광주에 위치한 언더독이라는 팀에 방문을 해봤습니다. 먼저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언더독 팀에 속해있는 16살 김범준이라고 하고요. 포지션은 포워드입니다. 그러면 혹시 더 어린 분도 있나요? 아, 네. 몇 살이에요? 15살이요. 반대로 가장 많은 분은 혹시 몇 살인지 알수 있어요? 5살 아, 그렇구나. 제가 오늘 오기 전에 여기 팀 구성에 대한 걸 잠깐 미리 받았어요. 보니까 네. 화이트, 레드, 블랙? 네, 맞아요. 그럼 이런 팀 구성 혹시 어떤 분이 짜시는 거예요? 감독님께서 짜시는데, 음. 감독님이 저희 아빠, 아빠시거든요. 아, 그렇구나. 제 이름표를 보니까 영어 이름이 꽤 많던데 네. 외국인 분들이에요? 아니면은 외국인 분들 필리핀 아 필리핀 네. 그럼 이 팀이 혹시 네. 어떻게 만들어진지는 아드님이 좀 알고 있어요? 저희 아빠가 이제 카페에서도 온도도 광고도 하시고 음. 명함도 막 돌리고 하면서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들어오게 된것 같아요. 본인은 몇 팀에서 운동하신지 얼마나 되셨어요? 1년, 1년 됐을 거예요요 음, 농구는 아니. 원래 했어요. 아니면 아빠가 좀 이렇게 해서 하게 됐어요. 아빠가 좀 이렇게 해서 언더독 들어오고 나서부터 시작 했어요. 아, 그럼 원래 평생 운동을 농구를 안 했고, 아, 네. 아빠랑 같이 농구하면서 얻을 수 있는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아빠랑 하다 보니까 좀 더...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것아 아빠와의 관계? 네. 음. 그리고 아빠가 농구를 많이 하셨다 보니까 음. 이제 기술이나 그런 것들을 좀더 받을 수 있는 것 같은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금요일 저녁 외에 다른 요일에 운동을 또 이렇게 아빠랑이던 또는 친구랑이던 네. 하, 네. 하는 날이 있어요? 그 평일에는 가끔 새벽에 축구할 때도 있고 토요일이나 일요일에도 축구 아 그러면 아빠랑 할 때만 농구하는 거고 아, 네. 다른 날은 축구하고? 아, 네. 그럼 원래 더 축구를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아, 네. 아, 근데 요즘은 농구 좀 오래 하다 보니까 실력도 올라가고 하다 보니까 음. 농구도 좀 많이 재밌어져 가지고... 그래 아, 본인이 느끼기에 언더독 팀에 좋은 점은 뭐가 있을까요? 필리핀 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네네. 같이 영어로 대화할 수 있는 오. 그런 부분이 있어서 좋은 건고 친구들은 이 팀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해요? 좋다고 어. 얘기한 것 같아요 <laughs> 친구, 네. 친구 아버님이 계셔서 그런 건 아니고? 아, 네이 음, 팀에 들어온 지 1년 정도 됐으면 농구랑 관련된 목표 같은 게 있을까요? 난 제가 만약 성인이 된다면 이언더동 말고 다른 동호회 가서 같이 농구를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고 또 어른 돼서 실력이 또 향상된다면 또 대회도 음. 한번 나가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요거 아버님한테 잠깐 물어보고 싶은데, 혹시 이 체육관을 선택하신 이유가 좀 있을까요? 광주시에서 가장 시설이 좋은 체육관. 음, 네네네. 그러니까 전국에 있는 아마추어, 그, 동호회들이. 대축전 같은 거? 네, 음. 여기서 그만큼 인정받는 이제, 어. 경기장 중에 하나가. 나라에서 운영하는 거다 보니까 가격이 좀 저렴할 것 같은데, 비용이 혹시 어떻게 돼요? 3시간에 한 7만 5천 원. 아, 한 달이면 30만 원 정도 하는 거예요. 어, 네, 그렇죠. 아주 저렴하네요. 그럼 여기는 추첨인가요? 어떻게 신청을 할수 있어요? 한달전 18일 날에 혼자 손으로 신청을 합니다. 아, 그러면 원래 내가 금요일 날 하더라도 다음 달에 못할 수도 있겠네요? 어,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경기 광주 시민체육관을 하고 또서브로 태전 국민체육센터를 또 하고 있습니다. 음, 이 체육관을 오기가 네. 어때, 수월한 편인가요? 네, 여기가 이제 경기 광주역에서 도보로 한 5분 거리. 아 차량이 없어도 숨쉽게올수 있대요. 어떻게 함께 처음에 하게 된 거예요? 제가 이제 약간 이 팀을 인수받는 것처럼 아 그러셨구나, 네네네. 래 처음에 연도독이라는 이름이 아니었고 음. 저는 다른 이름이 있어요. 음 이제 몽골 친구들이 같이 해서 이제 자연스럽게 음 하고 있었죠. 몽골 친구가 또 이제 필리핀 친구를 소개한 거예요. 음 같이 다국적, 다국적 팀처럼. 팀처럼 <laughs> 앞으로 우리 팀이 어떤 쪽으로 갔으면 좋겠는지와. 사람이 많으면 좋잖아요. 네, 그럼 어떤 사람이 좀 우리 팀에 왔으면 좋을까? 게스트로 가끔 성격 좀안 좋은 그런 분들이 음, 오시기도 하거 네, 네. 그런 분들 말고 성격 좋고 농구 잘하는 그런 분들이 오셨으면 농구를 잘하고 성격도 좋아. 네. 50대야. 농구도 좀 그렇고 성격도 좀 그런데 10대야. 이왕이면 팀에 들어온다고 했을 때. 어떤 사람이 더 좋아요? 그럼 50대 50대 가더 네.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팀은 이런 장점이 있고 이런 좋은 점이 있으니까 어좀 많이 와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얘기를 하면서 마무리할게요. 저희 여기 언더독에는 그 10대부터 50대까지 많은 팀들이 아 많은 연령대가 있다 보니까 어떤 연령대 게스트나 그런 분들이 오셔도 쉽게 잘 어울릴 수 있는 어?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고 사람들 대부분 다 전반적으로 착하시니까 뭐 못하셔도 그런 손소리 없이 재밌게 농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체육관 입구에서부터 이 체육관을 좀 보고 느낀 거는 일단 이 체육관 컨디션은 뭐 가장 좋다라고 감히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서울에도 구에서 관리하는 체육관들 뭐 좋은 체육관들 많지만 여기도 뭐 사실 그것들에 비하지, 비하면 충분히 뭐 손꼽을 수 있을 만큼 너무 좋고 제가 이제 사설 체육관에서 제일 아쉽다고 말씀드렸던 게 이제 화장실인데 뭐 이제 사실 뭐 그런 부분은 전혀 걱정할 게 없을 것 같고 주차 너무 잘 되어 있고 팀 자체도 제가 왔을 때도 연령이 뭐, 저보다도 한 10살 위로 계신 분도 있고, 뭐, 17세, 15세면은 뭐, 저랑도 거의 한 30, 30살 정도 차이 나는 분들인데, 어떤 분들이 오셔도 뭐, 금방 적응하고, 뭐, 잘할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팀을 운영하시는 분이 아버지고 또 아들이니까, 누구, 누가 오셔도 충분히 즐겁게 할수 있는 뭐, 팀이, 팀이라고 개인적으로 판단이 됩니다. 혹시나,

Bloody and stain from the people who deceive me Muddy hands break through the chains, go free me Looking for change, looking for pain Pulling a mob, pushing a train I'll never stop, stick to a lane Pick up the pieces and go rearrange I'll be the best above all the rest Put me to the test they expect nothing less, you check as I'm chess, what's happening next? Yeah. He got the venom, a tangible weapon, no coming in second, this life is a lesson. He got a new engine from pen, it's a blessing. New focus, no guessing, just bold and obsession. All in his possession, you got the retention, I'll leave an impression and take a redemption. Just kill, no discretion, your mind is a weapon. 11-11, it's time for progression. I uh! could try to play it, but you never gonna beat me. Look the other way, what I'm doing ain't easy. Bloody hands stained from the people who deceive me. Muddy hands break through the chains, go free me. Like sheep who feed, her it easy You don't wanna be fast asleep When they scheming that